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력 정월 대보름이죠. 횃불놀이 하던 어린 시절이 그리워서 지난 이천 년도에 써두었던 담시 형식의 횃불 환상곡을 오늘은 함께 보려 합니다. 지리산 자락에 펼쳐진 한들을 가로질러 흐르는 실강을 경계로 하고 경상도와 전라도로 나누어진 양쪽 마을이 있다고 가정하고 써본 것입니다. 횃불 환상곡. 아싸게 캄캄해야 쓸 것인디 어찌 오늘따라 해가 굼벵이라냐. 겁나게 한바탕 할 거인디 말이여. 내사마 답답해서 몬살갔다. 너희들 우찌 이렇게 쌌노. 퍼뜩퍼뜩 해치워야 하는 거 아이가? 아이고 진작에 다 맹글었다 아입니까? 성님은 마 밤참이나 단디 하이소. 워매 인자 캄캄한 깨로 나가보더라고. 싸게 싸게 횃불에 불 붙이더라고. 저것들은 짠짠한 것밖에 안 보인다냐. 우리 겁나게 큰 횃불 앞장서란께로. 우리 동네 너그 동네 하나로 어울린께 횃불도 더 밝구나. 하 좋구나 좋다. 어메 좋은 거, 어메 좋은 거. 때맞추어 비 내려 가뭄 없는 올 한 해로 우리 한들 농사 대풍을 이루소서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지리산 신령님께 비나이다. 우리가 합심혀서 지성으로 비나이다. 너희들 이거 아나? 숭년이 들믄 말이다. 갱상도니 전라도니 쓰잘데없이 들먹들먹 싸움질만 일삼은께 영 살말 안 나는 거 이거 말이다. 그라고 있는 놈은 더 가질락하고 없는 놈은 살아남을라고 오지게 싸우는 거 이거 말이다. 아따 성님 혼자 궁시렁댄다고 무엇이 달라지는 거 있어야지 말이지라. 그랑께 농사라도 잘 돼야 한단께로. 우째 좀 출출하다 밤참은 왜 됐노? 어허 이건 매실조 아이가. 워메 이건 동동조 아닌감. 이 귀한 거 이때 아닌 귀경도 못하지라이. 그라고 올여름 물꼬는 우짤기가. 아따 성님 그것은 말이지라. 하룻밤씩 번갈아 하잔께로. 맞다 맞다 마 니 말이 맞다. 살아도 같이 살아야지 죽어도 같이 죽고. 그랑께 그 무엇이냐 하늘을 거역하고 땅을 무시해불면 말이지라. 하늘이고 땅이고 다 우릴 버려뿐단께로. 거기 바로 천지이친기라. 하천공사 한다카매 지멋대로 파헤치고 물길을 엉뚱하게 확 바꿔놓고는 물길 잡았다 캐 쌌는데 하늘이고 땅이고 지들이 깔보고 한 짓이 아니고 뭐고 하늘 무섭은 줄 모르면 천벌을 받는 기라. 거기 바로 사람 사는 이친기라. 네 동네 내 동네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라이. 우리 한돌 곡식 먹고 사는 한솥밥 식구인디 경상도 전라도 경계선이 다 무엇이란가?
괜시리 실개천을 경계로 행정구역 어쩌고저쩌고는 펜대 굴리는 놈들이나 찾는 기지 우리 한들 농사꾼하고 무신상관이고. 맞구만이라이. 우리야 한들 농사 짓는 농사꾼인디 경상도 전라도가 다 무엇이여이? 하모 하모 우리 한들마을 농사꾼인기라. 좁게 있으면 보름달은 기울어 불고 먼동이 터올 것인디 말이여. 어째 동틀 소식이 없다냐? 저기 동녘하늘 훤해지는구만이라이. 해야 솟아라 불끈 솟아올라라. 이제 모두 옥긴 여민 마음으로 새 아침을 맞자꾸나. 화합으로 일구어낼 대풍을 기원하는 간절한 저 모습은 볼수록 아름다워. 해마다 밝히리 대보름 달맞이 한들마을 횃불놀이. 자, 청취자 여러분, 휘영청 밝은 보름달은요, 이곳에서도 한국에서도 똑같이 떠오른답니다. 밤을 지새며 횃불놀이 하던 그 옛날이 오늘따라 절절하여 그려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보름 잘 지나시길 바랍니다.